주식회사 베어링아트가 영주에 첨단 베어링 제조시설 증설에 삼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하고 경상북도 그리고 영주시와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영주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한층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주시 장수면에 입주해 있는 주식회사 베어링아트는 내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현 공장을 증설하는 데 삼천억 원을 투자하고 오백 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이를 위해 경상북도와 영주시는 관외 거주자에 대한 숙소 임차비 지원과 인허가 절차, 부지 매입에 따른 행재정적 지원에 나서기로 합의했습니다. 증설 라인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고속철도, 우주항공과 로봇 등 사 차 산업혁명시대 핵심 기술인 첨단 베어링을 생산하게 됩니다. 특히 일본의 수출 규제에 따른 핵심 부품 소재의 자립화가 필요한 시점에 투자돼 그 의미가 큽니다.
소재도 저 이 포천나, 포천이나 이런 남쪽에서 오고 또 이 수출도 부산항으로 가는 그 길이기 때문에 그런 입지는 뭐 그런 점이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투자로 영주시 일원에 조성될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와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조성사업이 탄력을 받게 되면서 경북 북부권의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또 일자리 창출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갖습니다. 우선 삼천억에 오백 명의 일자리가 생기는데 앞으로 천 명까지 확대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 경상북도 일자리 만드는 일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영주시는 앞으로 조성될 베어링 국가산업단지 입주 기업에도 일진그룹에 못지않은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앞으로 산단에 이제 부지를 조성하면서 공급 가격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문제도 우리 일진 못지않게 이렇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도하고 같이 그렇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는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 자치단체가 부지 매입비와 개발비 등 이백억 원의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기업은 국가 차원의 베어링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지역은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상생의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